자, 이 차종이 뭡니까?
투싼.
투싼. 좋아. 지금 일부 분해를 했습니다. 흡입관 호스 뺐고 내가 여기서 뭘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래. 지금 이 안에 보시죠. 보이나 모르겠다. 이거 잘 지키나? 이 안에 이물질 들어간 게, 아, 보이긴 보이구나. 그죠? 내가 뭘 여기 흡일 거냐면 사람 말로 콧구멍으로 흡일 거라고. 자, 잠깐만 들고 계시고. 예. 여기 좀 찍어주시고. 다른 말로 하면 콧구멍 쑤셔줄 거야. 자동차 콧구멍.
그러니까 야, 이게 원래 이게 이거 이게 시커먼 게 이, 있는 거 아니야 원래는?
이물질, 이물. 있으면 안 되지. 다시 한 번 더. 저 안에 잘 지키게 해줘요. 보이죠? 이게 이물질 끼우는 이유가 있다고. 공기 흐름이 단순해서 하다는 거야. 이제 뭘 보이냐? 이 안에 흡어볼 거라고, 내가. 아이고, 진짜 늪 들어가는 것 같아. 늪. 이 안에 또 끼었다는 얘기야. 이 철사 들어가는 감각이, 이 가는 철사가 어떤 역할을 하냐? 내보라고. 보여요?
아,
이래서 달라고 하는 거야. 다른, 모르잖아, 사람들이.
모르지 당연히.
내 말을 빨리들 이해한다. 뭐, 늪 들어가는 느낌이라고, 늪. 예.
아,
예. 이게 사람 발로 코, 콧구멍 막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답답하듯이 자동차 답답한 거야. 어떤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떠냐? 매연 나오는 거야, 매연. 불연소를 시킨다고. 공기보다 혼합수가 안 맞아서 점점. 이 안에 꽉 꼈다고, 이게. 어제 카본 이걸 청소하는 분도 있지만, 이걸 그냥 끄집어낼 수가 없다. 내가 후벼놓을 거라고. 다, 다 없어지게끔. 이제 밀고 들어갈 거라는 얘기야. 이거, 이거. 이제 쑥 들어가잖아, 이거. 저 안에 맥혔었다고, 이게. 에이, 말이 되냐고, 이게. 예? 어우, 여기 더 심하다. 이게 뻑뻑하다, 지금 들어가는 느낌이. 그 막혔다는 얘기, 이게 완전히.
음,
공기 양이 못 맞추는 거야. 이래서 불연소 시킨다고 내가 주장한다고. 예?
저
의무적이잖아, 이거, 이거, 이거.
음,
이 안에서 잘 튀긴 거야. 후벼놓는 이거야.
여기를 통해서 공기가 들어가서 저 안에서 어, 연료랑 같이 혼합이 되는데
밀어낼 거라고, 다 밀어주고. 어.
음,
공기가 적게 들어가니까 당연히 불연소가 되죠.
후벼놓는 이유 뭐냐. 이거 후벼놓으면은 싸구려 다 타버릴 거라고, 이제 다. 밀고 들어간다고, 이제는. 다. 이걸 어디 꺼, 꺼내놓을 수가 없잖아. 타서 없애라는 얘기지. 엔진 안에서. 어? 이걸 누가 믿냐고. 됐어, 이 정도면.
아하,
꺼낼 수가 없어, 안에. 그냥 후벼놓은 거야. 다 흐트러 놓은 거라고. 코, 코딱지 안에 끼워놨어, 내가.
음, 음.
분리해놨다고. 타서 없어지라고, 이제. 이거 설치하면 이제 이거 다 없어질 거라고. 이거라고 다시 한번 이게. 쌓였잖아. 이게 일정하게 공기가 들어서 그래. 그러니까 사각지대가 다 있다고. 자, 그까지 한번 끄시고.
이어서 찍습니다.
네.
음, 음.
자, 이렇게 두 개. 여기.
아, 아까 거기다가 지금 한 건가?
그렇지.
어, 어,
아무것도 없었잖아.
여기가 이제 스로틀 밸브라고 바드라고 여기가 이제 포인트입니다.
음,
자, 이렇게 두 개 들어간 거야.
얘가 청소를 해버린다고 하면 돼. 청소.
어.
청소가 된다. 이 안에 이물 끼인 거.
야, 근데 그걸 넣어서 어떻게 청소가 되냐, 근데.
도, 돌잖아, 공기가.
아, 이게 안에서 도는 거야, 이게?
공기가 돈다고, 공기가.
아, 아, 이게 지금 물로 얘기하면 그 와류 현상을 이룬다.
그렇지, 이론이. 그렇지, 바로 그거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느낌이 와. 아,
이게 잘 안 했으면, 검사가 불합격 맞으면 이, 이 안이 청소하려면 몇십만 들어도 돼.
아,
이거 안 달아도.
음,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이걸 뜯어서 고쳐야 한다고. 모르는 사람들은 고치는 거야. 생돈 들여서.
음,
돈 안 들여 이거 갖고 처리를 하는 거지. 쉽게 말하면. 말로 주면.
음.
트럭도 가지고 청소를 전문 다 해준 분이 따로 계셔. 정비사님들이. 이제 그분들 하는 얘기를 빨리 다 알아들었대. 고객들도. 이거 안 달아도. 안 달아도 이걸 설치한다는 얘기야. 그 점에 이가 또 껴한 거 봤잖아. 아까 육안을 다가. 이건 일거양득이라고 어떻게 보면은, 자, 제품도 달아도 차도 잘 나가겠지만, 이거 달으면 그것도 해결되고, 얼마나 좋아.
뭐 저거는 저 뭐야, 연료 절감은 무슨 자, 무슨 무슨 작용으로 연...
그만 찍으세요. 자, 정지시켜요. 유리 닫아봐. 고객님 유리 닫아보세요. 양쪽 닫아주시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야기해 주면 돼. 우선, 후카시 해보세요. 붕붕. 예. 후카시 발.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 고객님. 끄셨다가. 예전하고 뭐가 달라졌는지 걸어보세요. 음. 자, 유리 잠깐만 내려보세요. 유리만 잠깐 내려보세요. 유리만 내려보라고. 스타트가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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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
변한 건? 느껴요? 아, 좋아. 그러면요. 지금 어디 저기 신호등 지나서 우회전하고 아파트 끼고 다시 돌아서 끼 내려오시라고. 한 바퀴만. 예.
아,
시운전 좀 해보시라고. 더 후진하세요. 오라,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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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오라. 됐어. 이제 밟아봐, 좀만. 쑥 밟아, 밟아. 달려, 달려. 달려봐야지. 다시 돌아왔어. 자, 잠깐만요. 잠깐만 계셔봐.
음.
지금 시운전 하셨어. 차가 어떤 변화가 또 생겼는지요?
출발할 때 맨 처음에 내가 할 때보다 이게 이걸 누르는 저 가벼운 느낌을 내가 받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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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그거라고.
이게 가벼운 느낌을 받아.
제 시내 요 잠깐 돌아오셨잖아.
어, 내가 이거를
전용도로 돌아가시면 이제 그때 깜짝 놀라실 거라고, 이게.
고속도로 한번 넣어, 넣어 다음에 또
아까 보셨죠? 카본 빼는 거. 그것 때문에 달아야 돼, 이거를. 그 청소비만 해도 장난 아니라니까. 근데 다, 다 와류 장치가 있고 얘가 시천할 거라고, 이제 앞으로 이게. 얼마나 신기하냐고.
알았어.
오늘 감사합니다. 정보로 쓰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아이고.